야, 이거 뭐 보이는 건 산밖에 없네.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예, 저 앞에 지금 노루가 뛰어가고 있습니다. 속도를 조금 더 냈으면은 노루랑 부딪힐 뻔했는데요. 예, 여기는 홍천 산골인데, 예, 여기 아주 양지 바른 곳에 또 이렇게 옛날 시골 집이 이렇게 남아있네요. 요 앞에 사시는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비어있는 지가 꽤 오래된대요. 뭐 사진을 찍어도 된다고 하니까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골집 치고는 규모가 굉장히 큰 집인 것 같습니다. 네, 마당도 넓고, 어, 집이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. 아, 정말, 어, 옛날에 정말 예쁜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비어 있네요. 예, 어휴, 이쪽에 뭐 옛날에 그 집에서 쓰던 찬장입니다. 이게 참, 이거 뭐 다 놔두고 비어 있는 지 꽤 오래되는 것 같은데, 여기 이쪽은 열려 있네 이게. 어휴, 너무 컴컴해 가지고, 예, 짐이 좀 남아 있네요. 먼저 사-, 일하시는 분이 여기 갖다 놨는지. 음. 어, 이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아, 이거 뭐 옛날 그릇이 그대로 남았습니다. 오, 야, 이거 옛날 도시락도 남아있네, 도시락. 예, 초등학교 다닐 땐 요런 데다가 이렇게 도시락 담아갖고 다니고 그랬는데. 음. 예, 너무 오래돼가지고, 야, 부엌에 그, 예, 아궁이는 예, 습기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다 무너졌어요. 근데 그, 그, 그런데 여기 주인분이 사용하시던, 예, 무쇠 솥은 아직 남아있네요. 예, 어, 이쪽에 보니까, 예, 멍석도 있습니다. 멍석. 요즘엔 참 보기 드문 건데, 예, 진짜 옛날에 그 사용하던 곡식 같은 거 이렇게 말리고 그러던, 예, 도구죠. 이게 멍석, 볏짚으로 이 만든 거. 예, 그다음에 이건 채 같은 거 농사에 다 쓰던 그런 게 그대로 남아있네요. 예, 어휴, 여기 뭐 예, 지게, 나무 지게도 보이고, 아, 옛날 집입니다. 참 세월이, 세월의 무게를 못 이기죠. 이런 집이. 예. 예, 이 집 앞에서 이렇게 바라본 전경인데 너무 참 이쁘네요.